근데 싹스 나 오랜만에 보니까 좋지 않아? 이틀 만에 보는 건데 안 그래? 응? 응? 나 보고 싶었다고 해줘. 오랜만에 보는데 낯설다. 왜 낯설어? 나는 난데. 응? 밥 메뉴 골라주세요. 가볍게는 샌드위치도 좋고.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샌드위치 파는 데가 있으려나? 국물류는 패스. 국물류는 치우기가 좀 열받아. 아, 근데 세상에서 제일 시켜먹기 아까운 거 덮밥. 그냥 참을까? 그냥 참자. 그치? 참는 게 나을 것 같아. 순살 찜닭? 찜닭 한번 검색해볼까? 찜닭 안 먹긴 했는데 최근에. 간장이 있고 고추장이 있는데 어떤 걸로 먹을까? 간장? 좋아, 간장으로 먹을게. 간장으로 먹고 순한 맛. 고추장 닭도리탕이라니! 아니야, 그래도 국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. 내일 남은 걸로 볶음밥 해 먹어야겠다. 원래 찜닭은 한 번 먹으면 두 번 정도 먹을 수 있어가지고 다음날에 밥이랑 같이 후라이팬에 볶아 먹으면 되거든요. 김가루 넣고. 아, 생각만 해도 맛있겠다. 그치? 아, 생각만 해도 맛있어. 아, 빨리 왔으면 좋겠다. 빨리 왔으면 좋겠다.